자, 오늘 수업 좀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오늘 할 내용은요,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법과 그리고 합성함수에서 실근의 합 또는 실근의 개수 구하는 거를 할 건데요. 일단은 지난 시간에 제가 잠깐 보여드렸죠. 그래서 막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좀 이렇게 했는데 되게 복잡했어. 근데 그게 정법이고요. 그 방법을 모르면 안 되고, 일단 천천히 제가 이거는 개념 원리의 121쪽에 나와 있는 프린트 한 장을 제가 드린 거고요. 요 놈에서 이제 f.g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요, 제가 두 가지 방법을 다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는 그래프식을 통해서 이제 FM대로 가는 거죠. 정확하게 순서 밟아서 가는 거고, 두 번째는 얘를 조금 편안하게 갈 수 있는 방법도 말씀을 드릴게요. 그걸 이제 N축이라고 하는 건데, 뭐 용어랑은 상관없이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 잘 보시고 예제 많이 풀어드릴 테니까 너희들 손으로 정확하게 해낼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시너지 문제도 잠깐 드린 거고요. 개념 원리 연습도 조금 할 수 있게끔 한 거고, 이렇게 한 거니까 같이 한번 보자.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릴 건데요. 일단은 0하고 2 사이에서 요렇게 요렇게 했는데 f.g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했어요. Fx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0하고 1하고 1하고 2 사이에서 그래프 모양이 좀 바뀌고 있죠. 그 다음에 얘는 0부터 2까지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프를 확대해 가지고 한번 볼게요. 제가 지금 그려야 될 그래프는 뭐냐면 f.g의 x 이런 그래프를 그려야 돼. 일단은 주어진 대로 뭐지? 해설지에 나와 있는 그대로 한번 갈 거야. 그러면 일단은 요 fx식을 알아야 되는데요. 요 fx식은 뭐가 되냐면 0하고 1 사이에서는 이렇게 가는 거죠. 직선이야. 기울기가 2야. 원점을 지나니까 2x야. 근데 0하고 1. 요 식이 나와 있으면 좋겠지만 안 나와 있으면 찾아줘야죠, 너희들이. 그 다음에는 1하고 2 사이에서는 1 이상 2 이하 이렇게 돼서는요, 상수함수입니다. y는 2 이렇게. 그 다음에 요 gx의 그래프는 gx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입니다. 0하고 2에서 이렇게요. 요 gx는 요 하나의 모양을 띠고 있어요. 제가 할 거는 뭐냐면 f.gx를 할 거야. f에 gx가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gx를 집어넣어야 되잖아. 그럼 여기 x자리에 gx가 들어가야 되죠. 그 gx는 여기하고 여기에 다 들어가야 되는 거야, x자리에는. 그래서 gx가 여기에 들어가면 이 gx가 되고요. 여기는 0이야, gx야, 1이야, 요렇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2가 되고요. 1이야, gx야, 2 요렇게 되죠.
아, 이제 이런 모양이 나왔는데 요 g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gx 대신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집어넣는 거야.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들어가야 되죠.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1이고 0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x가 뭐야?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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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을 하면 여기가 빼기 2가 되고 빼기 1을 하면 마이너스 1이 돼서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바뀌고 1 이상 2 이하가 되잖아. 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면 x의 범위가 1이고 2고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요 놈은요, 마찬가지 좀 전처럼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1하고 2잖아요. 1하고 2 요렇게. 그러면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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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을 하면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x야 0이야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를 다 곱하면 부등호 바뀌면서 0, 1. 아, 여기가 x로 바뀌면서 여기가 0이고 여기가 1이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x의 범위가 요로 할 때 gx의 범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 그럼 이제 f.gx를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f.gx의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요. 1하고 2 사이에서, 아, 0하고 1 사이에서는 2네? 이거 할 수 있죠? 0하고 1이 있습니다. 여기가 2야. 그래서 얘는 상수함수야. 0하고 1에서는 2로 이렇게 갑니다. 그대로. 그 다음에 1하고 2에서는 요 새끼가 뭐냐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4야. 1일 때는 2가 나오고, 아, 1,2를 지나고 2일 때는 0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가 2일 때는 0까지 이렇게 가는 그래프. 이 그래프가 바로 뭐냐면 fgx의 그래프입니다. y는 이거. 자, 이 과정이요. 우리 지금 뭐 예전에 이런 거 봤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합성함수 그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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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된 거를 그리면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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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W 이렇게 된다라는 거 얘기 들은 적 기억나죠? 요거 하나만 예를 들어도요. 그래프가 막 이게 하나, 둘, 셋, 네 개로 막 쪼개지면서 되게 복잡해졌었어. 요것도 한번 해볼까? 뭐 일단은 봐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얘를 조금 더 편안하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을 보자고요. 얘를 좀 잘 봐봐. 보셔요. fx 그래프하고 gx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얘를 합성한 f.g의 x 이 그래프인 요놈이 나오도록 밑에다가 다시 한번 해보겠다고 제가. 그러면 나는 지금 이 그래프를 봐야 되는데 이 그래프는 잘 봐봐. 요 x가 들어가서 gx 값이 되는 거고 그 gx 값은 다시 f로 들어가서 결과를 뽑아내야 돼.
자, 여기 gx를 보셔야 되잖아요. gx 일단 처음에 요 x가 gx로 들어갑니다. 그지? 그러면 x가 요 gx로 들어가는데 x가 0하고 2 사이를 변하죠. 그래서 x의 변화가 0부터 2까지 이렇게 변하고 있어. 그러면 요때 gx는 어떻게 변하는지를 봐. 봐봐, x가 0하고 2를 변할 때 이 gx는 y값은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 그죠? 이해되니? 그러니까 여기 2에서 0으로, gx 값은 2라는 값에서 0이라는 값으로 쭉 내려오고 있어. 근데 나는 지금 뭐를 구해야 되냐면 f의 gx 그래프를 이제 그릴 건데요. 요 x가 여기는 지금 x고 여기가 지금 f.g의 x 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x가 0하고 2, 0부터 2까지, 요 x가 0부터 2까지 변할 때는 요 gx가 2에서 0까지 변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 gx가 2에서 0까지 변하니까 여기서 요게 gx가 들어가는 거잖아. 얘가 2에서 0까지 변할 때, 2에서 0까지 변할 때 어떻게 되니? 2 가다가 0으로 뚝 떨어지죠, 직선으로. 그래서 여기서 보면 처음에 2에서 쭉 요만큼 오다가 0으로 뚝 떨어지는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라고. 직선이. 그러면 얘랑 얘랑 지금 어때요? 결과가 똑같은 거를 보여주죠. 그러니까 처음에 풀었던 것보다 이게 훨씬 더 편안하게 다가오셔야 돼요. 아직 잘 모르겠니? 몇 가지 한번 더 해볼게요. 자, 그 밑에 이제 유제 문제인데요. fx하고 gx가 이렇게 있고요. 지금 뭐를 그릴 거냐면 g에 fx가 들어갈 거야. Y는 이렇게. 그럼 잘 봐봐. 내가 그리는 그래프는 x가 어떻게 되는지 따라서 y축이 뭐가 되는 거냐면 gfx가 y축으로 와야 돼. 맞죠? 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그럼 보자. 요 놈이 어떻게 되는지를 볼 건데 이제 x를 때려 넣어야 되죠. X를. 근데 x는 fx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x가 0하고 2에서 x가 0하고 2까지 딱 변할 때 그때 fx의 값은 어떻게 변하고 있니? Fx의 값은 어떻게 변해? X가 0하고 2까지 갈 때 fx는 여기도 이렇게 가잖아. 어떻게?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가죠. 그래서 fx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이렇게 가는 거야. 나는 뭐를 그려야 되냐면 gfx를 봐야 되는데 여기서 잘 봐. 여기서 헷갈리지 말고 마이너스 1하고 1, 요 놈이 마이너스 1하고 1이야.
근데 나는 이 그래프를 그리는 거잖아. 이 그래프의 x는 0하고 2야. 그래서 여기서 0하고 2까지 갈 건데 0에서 2까지 갈 건데 요 g에 들어가는 요 fx가 마이너스 1부터 1이잖아. 요 fx가 마이너스 1부터 1이니까 g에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들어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들어가면 어떻게 돼? 여기서 왔다가 0으로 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V자 형태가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 1까지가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얘는 0하고 2 사이를 그려야 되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니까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그대로 옮겨주시면 되는 거지. 이 그래프가 바로 g.fx의 그래프야. 자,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겁니다. 표정이 좀 가관인데요. 몇 개 더 보여줄게요. 자, 봐봐. 이번에는요, 요렇게 지금 V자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를 이제 f.f, 이 새끼를 이 새끼에 그대로 합성하는 거야. 한 번 더 써줄까요? 아까처럼 보려면은 여기가 2가 되고 여기가 4가 되고 여기 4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y는 fx라고. 그래서 f.f를 그릴 거야. f.f를. 그러면 내가 그려야 되는 그래프를 한번 보셔요. 여기는 f, fx가 올 거고 여기는 x가 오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 fx 여기를 딱 보시면은 f의 fx를 봐야 되니까 요 제일 처음에 요 x가 어떻게 변하는지 봐야 돼. 그래서 x가 어떻게 변하냐면 0하고 2에서 모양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2부터 옆으로 하자. X가 2부터 4까지는 또 이런 모양이야. 그걸 잘 보셔. 그러면 이제 fx는 자, x가 0하고 2일 때, 즉 x가 0하고 2, 2하고 4를 볼 건데 x가 0하고 2에서 요 fx는 어떻게 되니? 4에서 어디로? 0으로. 4에서 0으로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fx는 4에서 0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f.f를 구해야 되니까 얘가 4에서 0으로 가는 거야. f에서. 그럼 요 f인데 뭐 이거 똑같으니까 여기서 볼게요. 얘가 4에서 0으로 가는 거야. 그냥 여기서 보자. 그럼 4에서 0으로 가면 어떤 모양이니? 4에서 0에서 다시 4로 V자 모양으로 가는 거죠. 4에서 0으로 가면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4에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번에는 x가 2에서 4까지 변해. 그러면 x가 2에서 4까지 변하면 얘가 요 놈이 2에서 4까지, 요 놈이 2에서 4까지 변하면 2에서 4까지 변하면 이 fx는 어떻게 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뭐죠? 0에서 4까지 올라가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fx는 0에서 4로 변한다고. 근데 내가 그리는 그래프는 얘여야 되거든? 이제 여기서 또 잘 보세요. x가 2하고 4인 구간, 요 구간에서 fx가 0하고 4니까 이 새끼가 0하고 4야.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변하냐? 얘가 0하고 4니까 0에서 4로 변하는 거지. 그러면 여기 4에서 시작했다 내려서 찍고 올라가는 모양이죠. 그러니까 여기 4에서 시작했다가 가운데 딱 내려와서 찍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W 모양이 나온다고. 하실 수 있겠어요? 자, 이번에는 시너지 프린트 한번 봐봐요. 시너지 프린트 보면 586번에 f.f 그래프 그리는 거 나오죠? 자, 봐봐. 요 놈이 fx의 그래프인데 뭐를 그리라고요? f.f의 그래프를 그리라고. 그럼 보셔요. 아까 했던 거 잘 생각해봐. 여기가 이제 fx를 그릴 거야. Y는 여기는 x가 들어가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요 fx를 보는 건데 요 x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봐야 돼. 그 x의 범위를 보면은 x의 범위는 일단 마이너스 1까지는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부터 여기 1까지는 이렇게 내려오고 1부터 쭉 끝까지는 이렇게 가는 모양이야. 이게 세 군데로 그래프 모양이 달라져. 맞죠? 그러니까 일단은 x가 어딘가에서 이거 뭐 저쪽 무한대에서니까 무한대 안 배웠지만 이런 표현 마이너스 무한대입니다. 여기부터 마이너스 1까지. 그리고 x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그리고 x가 이제 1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갈 때 모양을 보는 거고. 그럼 봐봐. 요 fx는, 요때 fx는 뭐가 되니? Fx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1까지 전부 다 1이죠. 그러니까 얘는 1이야, 1. 1. 그 다음에 여기서는 fx가 어떻게 변하니? 어떻게? 1에서 어떻게? 마이너스 1까지. 그죠? 그러니까 1에서 마이너스 1까지 이렇게 변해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1부터 무한대에서는 1부터 무한대로 갈 때는 fx는 죽었다 깨나도 걔는 계속 뭐야?
1이야, 1. 맞죠? 여기까지 됐어, 이제. 다 해놓고 이제 그림 그릴 겁니다. 이제 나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1까지, 즉 마이너스 1까지 이쪽 부분은 어떻게 나오느냐 봤더니 뭐가 나와? Fx는 1이래. 그러면 얘가 1인 거죠. 얘가 1인 거니까 F1이 되겠네. F1은 몇이니? 여기 그래프에서 F1은 몇이야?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마이너스 1로 그대로 오는 거야. 계속. 얘가 무조건 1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1이 되니까 F1은 마이너스 1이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범위에서는요, 이 fx가 1에서 마이너스 1, 즉 얘가 1에서 마이너스 1로 변하는 거야. 그러면 f 입장에서 보면 얘가 1에서 마이너스 1로 변하니까 여기가 1에서 마이너스 1로 가잖아. 1에서 마이너스 1로 갈 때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직선으로 쫙 올라가죠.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직선으로 쭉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가 1까지. 그 다음에 이제 1부터 무한대까지는 1부터 쭉은 뭐냐면 fx는 전부 다 1이라며. 그래서 여기다가 1을 딱 때려 넣었더니, 아니다, 여기가 틀렸네. 그치? 1부터 무한대, 1부터 무한대까지 갈 때는요, fx는 뭐니? 이거 마이너스 1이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 오케이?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1, 전부 다 마이너스 1이잖아. 이때는. 그러면은 fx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아, 이 새끼가 마이너스 1이죠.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f-1은 뭐야? 1이잖아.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계속 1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요 그래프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그래프니까 보기 중에는 몇 번이야? 자, 봐봐. 586번은 요러한 방법으로 이제 이렇게 그래프를 찾아내면 되는데, 이 문제는 봐봐. 그래프를 그려라가 아니잖아. 그래프를 그려라가 아니고 그래프의 개형이 보기 중에 뭐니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f.fx의 그래프를 보는 건데, 봐봐. 이렇게 보시는 거지 뭐. Fx 이렇게야. 그럼 여기다 한번 0 집어넣어 볼까? 여기다 0을 집어넣어봐. x에다가 0을 대입해봐. 그럼 f0이 되죠? f0은 0이죠? 얘가 0이야. 그러니까 f0이고 얘는 0이야. 아, 0 집어넣으면 0이 나오네? 그러니까 이 새끼는 0,0을 지나야 되네? 0,0, 0,0, 0,0, 0,0. 얘는 0, 아, 이거 아니네?
그지? 객관식이니까. 객관식이니까. 그 다음에 한번 1 집어넣어 볼까요? F에다가 F1을 집어넣어봐. 그러면 F1이 몇이야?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F-1이 되죠. F-1은 1이죠. 아, 그럼 뭐니? 1 집어넣으면 1 나와. 아, 1,1을 지나야 돼. 요거 1,1, 1,1인데 요거 1, 아, 얘도 아니네. 1, 마이너스 얘도 아니네. 이제 둘 중 하나네. 요런 식으로도. 그럼 이번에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봐. 아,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더니 f-1은 1이고 그러면 얘가 1이고 f1이 마이너스 1이야. 아하, 마이너스 1 집어넣었더니 뭐가 나왔어? 마이너스 1이 나왔네. 그러면 마이너스 1,1은 1이잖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얘도 아니네. 아, 얘밖에 없네. 요거는 근데 뭐 객관식으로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그냥 숫자 몇 개 집어넣어가지고 찾아주는 거지, 아닌 거 걸러내면서 나머지 모양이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 이거를 찾아낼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하지만 여기서 보여줬던 방법, 아, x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서 fx가 어떤 모양을 띠고 그러기 때문에 ffx가 어떤 모양을 띠는지 요거를 하실 줄 아셔야 된다고. 일단 588번 한번 해보세요. 자, 고개 들어봐. 시간 관계상 제가 좀 빨리 할게요. G.F의 그래프 개형을 그리는 거야. G가, 아니, 그러니까 F가 G로 들어가는 모양이죠. 그래서 G의 fx 이렇게. 내가 그려야 될 그림은, 자, 순서대로 잘 봐봐. 여기에 들어가는 값이 GFX의 그래프를 보는 거잖아. 그리고 X가 뭐에 따라서 GFX의 그래프를 보셔야 돼. 그래서 요 놈의 범위를, 요 놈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봐야 되는데, 자, fx가 어떻게 바뀌냐 봤더니 fx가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와. 근데 0하고 2분의 3, 2분의 3부터 3 함수식이 각각 다르다고요. 그래서 x가 0부터 2분의 3일 때, 그 다음에 x가 2분의 3에서 뭐야? 3일 때, 그때 모양이 각각 다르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제가 그리는 요 g.fx의 그래프, 아, 0부터 2분의 3일 때까지, 그리고 2분의 3부터 3일 때까지의 모양이 나오게 될 거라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 fx는, 자, 요 fx는 어떻게 변하고 있나 봤더니 0하고 2분의 3에서는 0부터 3까지 쭉 올라가잖아. 그래서 이게 0부터 3까지 올라가. 그리고 얘는 어떻게 되니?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3에서 0까지 뚝 떨어지잖아. 그치? 그 관계를 보는 거라고 3에서 0까지 이렇게 뚝 떨어져요. 그럼 나는 이제 이 그래프를 그려야 돼. 언제? X가 여기에서. 그러니까 X가 이거일 때 그때 요 fx가 0하고 3이잖아. 그럼 얘가 0부터 3을 변하니까 gx는 0하고 3까지 변할 때는 쭉 올라갔다가 천천히 올라가네. 3까지. 아, 그러니까 여기가 3이 이렇게 있으면, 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잖아. 그럼 여기 2분의 3이면 여기가 2분의 1. 2분의 1까지는 급하게 올라갔다가 여기서는 완만히 이렇게 올라가겠죠. 요 정도까지 급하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는 모양을 띌 거야. 그 다음에 2분의 3에서 3일 때, 즉 여기부터 여기 사이에서는 fx가 3에서 0으로 변해. 이 새끼가 3에서 0으로 변해. Fx가 3에서 0으로 변하니까 요 G 입장에서 보시면 이게 3에서 이렇게 0으로 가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떨어지다가 뚝 떨어지는 모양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다가 뚝 떨어지는 모양이라고. 요런 그림이 어디 있죠? 1번에 있죠. 그런 식으로 찾아준다고. 자, 589번도 볼게. 589번 보셔요. Fx가 절대값, 아, 그 그래프가 얘란 얘기야, 그냥. 그것까지 이제 그래프 그려놓은 거고요. 옳은 것만을 골라라. 그럼 얘를 볼게요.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봐봐. F1은 몇이야? 여기에 1 집어넣으면, 여기 뭐 정비례니까 여기가 2겠죠? 그러면 요게 2가 되는 거고, F2는 0이네. 아, 맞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놈을 잘 봐봐. Fx는 이거야, 이거. 그죠? 그 다음에 요거 x하고의 모든 실근의 개수. 그러면 교점이 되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요 놈은요, y는 fx하고 y는 x하고 요 두 그래프의 교점이 두 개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y는 x를 한번 그려볼게요. 4,4, 0,0을 지나는 y는 x 이렇게 그리게 되죠. 그럼 여기서 교점이 어디냐면은요, 여기야, 그리고 여기야. 아, 하나, 둘, 두 개야. 아, 이 새끼도 맞네. 얘도 맞고 얘도 맞아요. 근데 이제 이게 문제야. 이거 잘 들어야 돼, 이거. 요거 잘 들어야 돼, 요거. 디귿. 여기까지는 이제 평범하게 요 정도는 해석할 수 있을 거고. 봐봐. Fx는 fx. 그러면은 요거는 사실 우리가 봐봐. 여기가 2가 있고 여기가 4가 있고 여기가 4가 있는데 얘가 지금 fx의 그래프야. 그리고 요거 fx는 우리 알고 있잖아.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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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그치? 그러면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라. 그러니까 그 모든 실근은 뭐가 되냐면 교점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그 실근이 뭐가 나오죠? 여기는 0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뭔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여기 뭔가 나오겠지? 그리고 여기는 뭐야? 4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가 지금 딱 보면 이게 다 대칭의 모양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알파라고 놓고 여기를 베타, 얘를 알파, 얘를 베타라고 놓으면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한 게 2가 되는 거잖아. 가운데니까. 요게 이제 완벽히 대칭이라고 하면, 그럼 이제 요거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한 개니까 두 개 더한 거는 4란 얘기죠? 그러니까 요거 0, 요거 두 개 더한 거 4, 요거 더한 거 4, 요걸 다 더하니까 8 해서 얘도 맞는 얘기야. 근데 이거는요, 요 그래프가 이렇게 W 모양이 된다라는 걸 알고 푼 거고, 그거를 모른다면 사실은 이 문제 이렇게 가야 돼. 뭐냐면, 자, F에 fx가 들어간 게 fx가 나오는 모양이네. 그래서 fx 여기 들어가는 놈, 요 새끼를 t라고 치환을 한 거야. t라고 치환. 그럼 모양이 깔끔해지겠죠? 봐봐, ft. 아, ft는 뭐가 되니? 오, t 이렇게 되는 거잖아. fx가 t니까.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t값은 좀 전에 얘기했던 이 모양이잖아. 그게 뭐니? 두 개다 그랬는데 그 두 개가 여기하고 여기가 되죠. 그치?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를 알파, 그럼 여기는 4 이렇게 되는 거네. 그치? 물론 알파는 y는 x하고 이거하고 교점 구하면 이게 알파가 몇인지까지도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모른다 치고, 그러면 요 지금 ft는 t를 만족하는 그 t값이 뭐가 나왔냐면 하나는 알파가 나오고 하나는 4가 나온 거야. 그치? 여기 봐봐, 여기. 이 t값이 fx는 하나는 4가 나온 거고 하나는 fx는 알파가 나온 거야. 나는 x를 구하고 있거든, 지금. t를 구하는 게 아니라. T를 치환을 통해서 t를 찾았으니까 다시 원위치를 시켜가지고 x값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fx는 4가 되는 x의 값은, 자, 얘는 fx 그래프 여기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얘 4, y는 4 이렇게 가는 거니까 교점이 여기하고 여기가 생기네. 그치? 그러니까 여기 만족하는 x는 0하고 4 이렇게 나온 거고.
그 다음에 fx는 알파야. 그러면 fx 요 알파인데 이게 y는 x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면 여기가 알파야. 그래서 y는 fx 그래프하고 y는 알파 이 두 개의 교점을 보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요 새끼 알파 나오고 여기가 또 하나 교점이 나오니까 여기가 베타 이렇게 될 거 아니니. 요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한 게 2니까 아, 여기서 두 근의 합이 몇이 되는 거야? 4가 되는 거죠. 요거하고 요거니까. 그래서 두 개 더한 거 그리고 요거 두 개 더한 거 다 더하니까 8 이렇게 돼서 정답은 세 개가 다 맞는 게 된다고 이 문제가.